비세이프 고비욘드 백 퍼센트 솔직 사용 후기입니다. 라엘이는 현재 십칠 개월 칠십칠 센티미터입니다. 고비욘드는 십팔 개월 팔십칠 센티미터까지 사용이 가능한 카시트입니다. 최대 사용 스펙인 팔십칠 센티미터까지 도달하려면 몇 개월 정도 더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렇듯 고비욘드를 포함한 infant 카시트는 자녀의 성장 속도에 따라 십팔 개월 이상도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고비욘드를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, 단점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장점은 자녀가 카시트에서 잠들었을 때 편한 자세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배면 각도가 아주 좋습니다. 단점으로는 Active Lay Flat 시스템을 사용할 경우 뒤보기 상태로 끈을 당겨야 하는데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두 번째 장점은 sun canopy가 있어서 햇빛을 막아주고 카시트에 타는 아기가 편하게 자거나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하지만 단점으로는 sun canopy를 펼치고 접을 때 소리가 조금 큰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장점은 제가 경험한 회전 카시트 중에 가장 쉽고 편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. 아쉬운 점은 베이스 포함한 고비욘드 제품 가격이 백사십만 원이라는 점입니다. 아, 이 가격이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비세이프 제품의 안전성, 편의성, 완성도를 신뢰하기 때문에 제 가족이나 친구한테 추천을 할 수 있냐고 물으신다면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